자주 듣는 거나 어떠세요?
Attention이요. Hype Boy요. 뉴진스.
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?
아니요.
초등학교 때 소녀시대 엄청 좋아해가지고 지 유행했을 때 지바지 입고 다녔어요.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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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혹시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어요?
모르긴 한데.
아무거나.
핑베름 핑베름.
할 줄 알았던 사랑도 저물고 친한 친구마저 떠나가네요.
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? 여전히 내 하루는 온통 네 생각에 두 눈으로 밤을 지새고.
이번에 블랙핑크의 Pink Venom 나왔는데 그 노래가 좋더라.
아, 그럼 핑크베놈 불러줄 수 있어요?
아니, 그럼 Attention을 바꿀래요, Attention.
저는 김건모의 잘못된 만남 듣습니다.
그럼 한번 불러줄 수 있나요?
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.
아, 그 장기하의 그 달이 차오른다 있거든요. 춤이랑 같이. 달이 차오른다.
아,
가자.
갈게요.
네. <laughs>